세 번째 영상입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15분을 채우기가 조금 더 어렵지 않아서 이 전에는 내용을 더 많이 준비를 했는데 세 번째 영상부터는 조금 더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략하게 설명을 해야 할 것 같네요. 이 파트 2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교회의 등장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어떻게 서구 사회를 바꿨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결혼가족 강령이겠죠. 이 결혼가족 강령이 어떻게 유럽 사람들의 가족 형태를 바꿔놓았는지를 얘기를 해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여기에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조금 같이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말하는 5가지 중 몇 가지에 해당하는지 한번 스스로 체크를 해보세요. 첫 번째, 부모 양계 출계. 두 번째, 사촌 간 결혼을 거의 또는 하지 않음. 세 번째, 일부 일처제. 네 번째, 핵가족 가구. 다섯 번째, 독립거주. 이 중에서 몇 가지에 해당하시나요? 저는 5가지 다 해당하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모두가 그럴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근데 정말 놀랍게도 여러분은 0.7% 안에 들어가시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5가지에 모두 해당하는 사람들이 이 전 세계적으로 0.7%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나머지는 이렇게 한 개만 해당되거나 이런 0개, 그러니까 아무것도 해당되지 않거나 한 개만 해당되거나 이런 비율이 있는데, 5가지 모두 해당되는 경우 전 세계적으로 0.7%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너무 <laughs> 놀라운 결과 아닌가요? 그러니까 위어드가 이렇게 독특한지 저는 이 책을 읽기 전에 몰랐습니다. 근데 굉장히 독특한 위어드더라고요. 정말 위어드 이름 잘 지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가족의 형태를 교회가 바꿔놓았다라고 이 책은 주장을 하고 있는데, 교회가 옛날부터 근친상간 금지하고 일부 다처제를 금지하고 사생아 금지하고, 그러니까 기독교가 결혼가족 강령을 냈는데, 이게 이제 혈족간 이 결혼가족 강령에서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혈족간 결혼을 금지시키고 근친상간을 금지시키고 성노예를 금지시키고 어린아이의 입양을 금지시키고 중매결혼을 억제하고 자유결혼을 장려하고 또 신혼부부의 독립가구를 장려하며 자신이 죽은 뒤에 누구에게 자산을 상속할지 자유롭게 결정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근데 그 왕족이 이거를 막지 않은 이유 중에 뭐냐면 참 이게 각자의 이익대로 흘러가는데 이게 이런 결혼 강족 강령으로서 유럽의 많은 왕조가 상속자가 없어져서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계보가 끊기죠. 그런데 이게 교회 금고로 부가 축적됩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이제 그 지역의 교회가 부를 더 이루겠죠. 그래서 실제로 16세기 종교개혁 시기에 교회는 이미 독일의 절반, 잉글랜드의 4분의 1에서 3분의 1을 소유할 정도로 부를 이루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교회가 사회에 끼친 영향이 뭐냐면 범부족적인 사회적 정체성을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이 전까지는 씨족을 이루어 살거나 아니면 더 발전해서 이제 마을끼리 마을끼리 핵가족이나 아니면 확대가족 형태로 모여 살았는데 이 교회라는 종교가 굉장히 보편적인 종교이고 굉장히 널리 퍼뜨려진 종교다 보니까 이 마을과 마을을 이어주는 하나의 매개가 생긴 거예요. 그게 교회고 기독교였던 거죠. 그래서 저 몇십 킬로미터 떨어진 사람들과 나도 같은 교회를 믿고 있으니까 범부족적인 사회적 정체성을 이 기독교가 부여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통일성을 하나 만들어준 거죠. 그다음에 개인에게 멀리까지 가서 배우자를 살펴보도록 강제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는 이거 딱 들었을 때 무슨 생각하면 아니 멀리서 배우자를 구하는 게 쉽지 않나? 나 지금만 해도 저는 집이 서울이니까 서울 대전 왔다 갔다 하고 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 이전에는 마을 모여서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멀리 나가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근친상간을 금지함으로써 그러니까 나는 내 피가 섞이지 않은 정말 저 멀리까지 사람들을 찾아 나섰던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실행할 당시 이게 첫 시행됐을 때를 생각해보면 내 주변이 다 근친상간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피가 아닌 사람을 찾기까지 찾으려면 정말 멀리 나갔었던 거죠. 그러니까 뭔가 이 한 개인이 미치는 이동 범위를 굉장히 기독교가 넓힌 거예요.
그래서 주거의 이동성이 증가했다. 그 다음에 결혼, 상속, 주거에 대한 새로운 규범을 제공해서 유럽의 다양한 부족들이 해체됐고 조정의 토대를 마련했다. 이게 이제 제가 이 파트 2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한 부분이었습니다. 이 챕터 6는 정말 한 줄로 요약이 가능해요. 가족의 제도의 변화가 가져온 심리적 변화에, 이게 제목인데 챕터 6에 이 챕터를 정말 한 줄로 정리를 하자면 교회의 결혼 가족 강령 형태가 친족 집중도를 줄였습니다. 방금 말한 것처럼 줄였습니다. 그래서 위어드 방식으로 심리적 양상을 변화시킵니다. 친족 집중도가 줄여질수록 이제 내가 내 가족 안에서 벗어나고 내가 이제 내 가족 안에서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가 가족 친족 집중도가 줄어듦으로써 나 개인이 더 중요해지기 시작하고, 그럼으로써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말했던 위어드의 특성이 점점 점점 더 발현되기 시작한 거죠. 챕터 7에서는 사실 챕터 7은 이제 농사 형태가 바꿔놓은 중국인들의 심리인데요. 사실 여기에서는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한 내용이 없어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챕터 8에서는 제가 조금 재밌게 읽었던 챕터인데요. 챕터 8은 일부 일처제의 심리학과 사회학이라는 내용입니다. 신기했던 게 이 책에서 챕터 8에서 얘기하는 게 일부 일처제는 독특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일부 일처제는 남성 입장에서는 자신의 DNA를 더 많이 늘릴 수 있는 기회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자 부인을 한 6 데리고 있으면 훨씬 더 많은 아이를 낳을 수 있으니까 내 DNA가 훨씬 더 많이 퍼뜨려지는 건데, 그러니까 남성 입장에서는 훨씬 더 좋은 거죠. 그다음에 실제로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생물학적으로 일부 다처제를 갖고 있는 남자들, 사회에서의 남자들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훨씬 더 높다고 해요. 그러니까 나이가 지나서도, 일정 나이를 지나서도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떨어지지 않고 높게 유지된다는 거죠. 그럼 좋은 게 뭐냐면 조금 더 남성성 그 호르몬이 나오니까 굉장히 더 경쟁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또 조금 더 폭력적이지만 예를 들면 옛날 사회에서는 뭐 전쟁을 해야 할 때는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은 남자들이 많을수록 더 경쟁력이 있었겠죠. 그리고 여자 입장에서는 더 좋은 남자를 찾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제가 이게 조금 놀라웠던, 약간 발상의 전환이었던 게, 저는 일부 다처제가 남자에게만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속한 사회에 진짜 최고 짱 남자가 있다고 하고, 그다음에 한 다섯 명의 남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한 명은 완전 최고 일장, 완전 몸도 좋고 완전 머리도 정말 똑똑하고 그냥 완전 정말 좋은 남자고 누가 봐도 1등 남자, 그다음에 두 번째 남자가 있고 뭐 세 번째로 좋은 남자, 네 번째로 좋은 남자, 다섯 번째로 좋은 남자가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리고 여자도 5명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보통 이제 요즘 사회에서는 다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떤 여자는 그러니까 가장 열등한 남자와 결혼을 해야 해요. 그러니까 꼭 결혼을 해야 한다고 하면. 그러나 일부 다처제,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여자 입장에서는 가장 열등한 남자랑 결혼을 하는 거니까 안 좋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일부 다처제 사회에서는 가장 좋은 남자에게 이 5명의 여자가 몰빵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열등한 남자와 결혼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나는 손해인 거죠. 하지만 일부 다처제 사회에서는 이 일장 남자와 결혼할 수 있으니까 더 많은 여자가 더 좋은 유전자, 내 자손에게 더 좋은 유전자를 물려줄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지니까 여자 입장에서 좋은 거죠. 그러니까 왜 일부 일처가 이렇게 독특한데도 불구하고 왜 일부 일처를 위어드 집단은 채택을 했는가의 정답은 정말 간단합니다. 아까 말했듯이 집단 간 경쟁에서 우위를 더 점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일부 다처 사회 남자들은 아까 말했듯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훨씬 더 높게 유지되기 때문에 남자 간 경쟁과 폭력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잉여 남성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조금 잔인하지만 잉여 남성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잉여 남성이 많을수록 범죄율이 훨씬 더 높다고 해요. 통계적으로.
그러니까 범죄율이 높으면 당연히 그 사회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집단 간 경쟁이 생겼을 때 더 밀려나기 쉽다는 거예요. 다음에 두 번째는 일부 다처 사회에서는 현재 부인과 자식에게 투자하기보다는 추가 부인을 얻는 데에 더 열중하기 때문에 이미 지금 있는 부인과 자식에게도 소홀해지면서 이게 결코 좋은 게 아닌 거죠. 추가 부인을 얻는 데만 열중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내 자식에게 투자를 기꺼이 할 남자가 좋은 건데 그렇지 않으니까 이게 점점 깨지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독특한 일부 일처가 위어드 사회에서 어떻게 채택이 되었는가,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norm이 됐는가를 챕터 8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정확한 증거를 이야기해드리면 363쪽에 한 사회에서 남아도는 미혼 남성 집단이 정말로 범죄로 돌아설 것이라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 중국의 유명한 한 자녀 정책은 이 추론을 실험하는데 필요한 자연 실험을 제공한다. 그러니까 중국이 1970년대 말에 한 자녀 정책을 실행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때 남자, 그러니까 여자, 남아 선호 사상이 있었으니까 남자들을 엄청 많이 낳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데 딸은 또 한 자녀 사상이니까, 한 자녀 정책이니까 딸은 암묵적으로 그냥 살해를 하고 남아만 키운 거예요. 그러니까 1988년에서 2004년 사이에 남아도는 남성의 수가 거의 2배로 이르렀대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남아도는 남자아이들이 성인이 되자 체포율이 2배 가까이 늘었고 범죄율이 급등해서 전국적으로 연간 13.6%로 올라갔대요. 그래서 남성 비율이 높아지자 범죄율이 증가하기 시작했고 남아도는 남성 집단이 늘어나면서 범죄율도 계속 증가했다. 그러니까 결혼하지 않은 남자들이 더 많을수록 일부 다처제 사회에서는 이제 한 남자에게만 몰빵이 되니까 남아도는 남자의 수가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범죄율도 훨씬 높아지고 결과적으로는 집단 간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쉽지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챕터 8, 그 다음에 8을 마무리로 파트 2가 마무리됩니다.